<laughs> 어, 럭키야, 럭키야, 일로 와. 더 자, 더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럭키야, 일로 와. 오이구, 잘, 잘 잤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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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 올라가. 어디 가자. 밥 달라고? 알았어. <laughs> 럭키, 밥 달라고? 어이구, 알았어. 밥 달라고? 에휴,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laughs> 갖고 올게, 기다려. 얼른 먹자. 많이 먹어. <laughs> 올라가. 어이구, 기분 좋아. 어이구, 맛있었어? 어이구, 알았어, 알았어. 어이구, 기분이 좋아. 어이구. 아빠 회사 다녀올게. 이제 준비하고. 오늘 엄마 쉬니까 엄마랑 있어. 어, 이따 할머니도 온대. 오래간만에 할머니 보겠네. 할머니 사랑해요 해. 그러니까. 이렇게 아빠 다녀올게. 이거 먹어. 아빠 빠빠이. 갈게. 그거 먹고 있어. 엄마랑 있어. 다녀올게. 엄마랑 더 자. 가서. 엄마랑 산책 다녀와.